제주 본태박물관은 노출 콘크리트, 빛, 물의 조화로 유명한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설계한 박물관이다. 안도 타다오가 설계한 공간에서 우리의 전통 공예품, 세계적인 작가들의 현대미술품을 만나볼 수 있다. 박물관을 들어서면 외부 가든에서 먼저 작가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다. 하우메 플렌자, Children's Soul 작품 안으로 들어가 사진을 찍기도 하고 조각의 형태와 같이 웅크리고 앉아 휴식을 취할 수도 있다. Children's Soul은 조각된 여러 텍스트로 형태를 만든 시리즈 작업 중 하나로 작품 속에서는 다양한 문자들을 찾아볼 수 있다. 로트르 클라인 모카이, 지탄. 지탄은 대형의 원색 조각을 주로 작업하는 작가의 작업 스타일이 잘 드러난 작품이다. 지탄은 집시라는 의미로 마치 집시가 춤을 추는 듯한 몸짓과 유연한 곡선, 그리고 강렬한 색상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쾌함을 느끼게 한다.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이 층에 매표소가 있다. 본태란 본연의 모습이란 뜻으로 인류의 문화적 소산에 담겨진 본래의 아름다움을 탐구하기 위해 설립되었다고 한다. 본태박물관은 제일 관부터 오 관까지 있다. 오 관은 기획전시관이고 현재는 쿠사마야요이 특별전이 진행 중이다. 입장권은 제오 전시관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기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게 주의하라고 한다. 안도 타다오의 콘크리트 건축물과 한국의 기와가 공존하는 공간에서 일본 건축가인 안도 타다오가 한국적인 요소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풀어내고자 한 마음이 전해진다. 제일 전시관 아름다움을 찾아서에서는 소반 목가구 보자기 등 다양한 전통 수공예 품들을 통해 우리 전통의 아름다움을 찾아볼 수 있는 전시이다. 오색실의 자수 베갯목, 책가도와 책거리 작품들. 제이 관으로 가려면 카페본테를 지나야 한다. 본태 박물관은 자연과의 조화뿐 아니라 다양한 체험의 공간까지 안도 타다오의 철저한 계산으로 설계되었다고 한다. 안도 타다오의 건축과 제주의 자연경관, 물소리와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이 공간에서 잠시 물소리에 귀를 기울여보자. 운이 좋으면 지저귀는 새소리를 함께 들을 수도 있다.
제이 관에서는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작가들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다. 들어서면서 가장 먼저 보이는 작품은 줄리안 오피의 Portrait 식스틴 세트이다. Portrait 식스틴 세트는 열여섯 명의 초상화로 구성된 작품이고, 초상화의 인물들은 주로 작가의 주변 인물이라고 한다. 제이 전시관은 신발을 벗고 입장하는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다. 주택의 구조로 되어 있어 집에 초대된 듯한 느낌을 주는 제이 전시관은 안도타다오 주거 건축의 상징적인 건축물인 스미요시 나가야를 기반으로 설계되었다고 한다. 조금은 어렵게 느낄 수 있는 현대미술을 마치 집과 같은 편안한 공간 속에서 작품을 감상하길 바라는 건축가와 설립자의 의도가 담겨 있다고 한다. 전시관 중앙홀의 커튼월을 통해 제주 풍광을 볼 수 있다. 티비 첼로, 첼리스트 샬롬 무어만과의 협업을 통해 진행했던 퍼포먼스를 기반으로 하여 플레시글래스 상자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크기의 첼로 세대로 구성한 작품. 나는 결코 비트겐슈타인을 읽지 않는다. 삼 관으로 가는 입구에 쿠사마야요이 벽화가 커다랗게 걸려있다. 삼 관에서는 쿠사마야요이의 설치 작품 Infinity Mirror Room, Gleaming Lights of the Souls와 대표 조각 작품인 펌킨을 만날 수 있다. 다양한 색채로 변화를 거듭하는 백 개의 엘이디 전구와 사방의 거울, 깊이를 알 수 없는 수면이 마치 무한한 우주 공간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는 동시에 어지러움을 약간 느낄 수도 있다. 이 작품은 그녀가 겪고 있는 환각과 자아소멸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한다. 관람 인원이 제한되어 있고 관람 이 분이 지나면 스텝이 문을 열어준다. 제오 관에서는 쿠사마야요이 특별전이 전시되고 있다. 여기에서 입장권을 확인받고 입장하면 된다.
이 공간을 따라서 걸어 들어가면 천국의 계단을 마주하게 된다. 천국의 입구로의 초대. 천국으로 가는 사다리 Ladder to Heaven은 물방울 무늬의 사다리가 시시각각 다른 색으로 바뀐다. 시시각각 다양한 색채로 변화하는 사다리는 특수 조명으로 제작되었으며 위와 아래의 거울을 마주놓아 높이를 알 수 없을 만큼 뻗어나가는 사다리를 표현했다. 살짝 들여다보면 사다리가 정말 끝도 없이 위아래로 확장되고 있어서 끝을 가늠할 수 없다. 좁은 길을 따라 들어가 보면 깜깜한 데서 쿠사마야요이가 중독자의 노래를 부르는 영상을 만나게 된다. 이 공간을 가득 메운 설치작품 나르시스 가든은 바닥에 무수히 깔린 스테인리스 공들을 통해 관람객의 모습과 주변 환경이 반사되고 왜곡된 형태로 보여줌으로써 관람객들을 형용할 수 없는 몰입형 경험으로 인도한다. 그리고 쿠사마야요이가 직접 부르는 살중독자의 노래는 당시 팔십 세였던 쿠사마 야요이의 자신의 정신적 아픔과 작품 세계에 대한 고백 영상이라고 한다.
涙の音私はしてしまう時少しで。